김해에서 제일 가는 맛집을 찾아라. 맛집
테이블!
올림픽!
자, 맛집 테이블 올림픽 오늘은 대청천편.
도청천 아니죠?
작두를 데려가라.
요즘 그거 알겠습니까?
<laughs> 우리 지난 시간에 내삼천 편에 이어서 이 대청천도 우리 장유에 있는 이제 천이죠. 대청천이 어떤 곳이죠?
대청천이 일단은 장유계곡이라고 하죠.
그렇죠, 그렇죠. 대청천 같은 경우는 일단 김해에서 물놀이 할 수 있는 계곡이 딱 두 곳이 있는데, 한 곳이 장유계곡, 흔히 말하는 대청계곡, 그리고 또 하나가 저 동김해 쪽에 장척계곡, 이렇게 두 개가 딱 있는데, 그 둘 중에서는 오히려 이제 대청계곡이 조금 더 사람들한테 각광을 받고 있는 이 관광지 중에 하나가 됐거든요.
꼭 가야 하는.
여름에는 한때는 성수기 때 가면은 대청 계곡 입구에서 이 놀이동산 팔찌 있잖아요. 그런 거를 나눠줘요. 이게, 이거 체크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팔찌를 끼고 대청 계곡에 입장할 수 있는, 돈을 받는 건 아닌데 그런 팔찌를 다 나눠주기도 하는 그 정도로 유명한 곳이 이 대청 계곡입니다.
아.
대청천에 놀러 왔는데 먹을 게 없다? 그러면 놀러 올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먼저 다녀왔습니다. 자, 오늘 준결승 A조 대진표는, 야, 이 보니까 낙지집 대 국수집이네요. 일단 후보 영상부터 한번 보고 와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낙지집과 국수집. 아, A조의 대전인데, 낙지집 같은 경우는 진짜 계곡에 놀러 갈 때 이제 주차하는 주차장이 여기 낙지집 바로 앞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인산인해라 가지고 이 낙지집은 아마 또 이 계곡발도 좀 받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 낙지집에서 저희는 이제 대표 메뉴 두 가지를 다 이제 먹어보고 왔는데, 이 집은 포인트는 낙지 파전이 아닌가 싶은데, 낙지 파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요?
그렇죠.
이 머선일님 낙지 파전 어땠습니까?
보통 해물파전으로 이제 다른 식당에서도 먹을 수는 있는데 낙지파전은 낙지가 들어있는 비율이 아주 많았어요. 그리고 두께라든가 그 크기가 엄청났거든요. 파전을 이제 지진다는 표현보다는 거의 튀긴다는 표현이 맞, 맞을 정도로 예, 예, 두껍고 바삭했어요.
저는 원래 기름 맛으로 먹는 거죠. 네.
예, 어느 정도 식고 나서도 젓가락이나 입으로도 먹을 때 바삭함을 느낄 수 있었다. 예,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여기 파전은 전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네?
그렇죠.
오바가 좀 이 전이라는 말이 좀 아깝죠.
약간 그 야채튀김.
음, 그죠. 이 집은 야채를 이렇게 채소를 여러 가지 채 썰어 가지고 이렇게 기름에 튀겨서 이렇게 야채 튀김이라고 있잖아요.
썰어서
그 튀김 위에 낙지가 이렇게 실한 낙지가 올라가 있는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저는 요거 먹을 때 테이블에 간장 있잖아요. 간장이 그냥 간장이 아니고 양파랑 청양고추랑 이렇게 막 들어가 있는 약간 양념장 같은 게 있었는데, 아, 이 그 간장이랑 요 낙지 파전이랑 요 딱 찍어 먹는데 아, 너무 어울리더라고요.
채소들이 엄청 많았어요.
그럼 낙지볶음 덮밥에 대해서도 잠깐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땠습니까? 저는 좀 맵찔이라 가지고 조금 매운 감이 있었거든요. 낙지 실한 거 보이시죠?
저도 좀 매운 감이 있었는데 저희 처음에 먹을 때는 그거를 몰랐었는데 옆에 보니까 그 셀프 코너에 그 순두부가 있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시작하자마자 먼저 셀프 코너로 달리셔야 됩니다.
아, 맞아요.
네.
우리 근데 저희 갔을 때는 순두부가 거의 다 나갔었어요. 이 낙지가 좀 매워서 좀 힘드신 분들은 이 순두부랑 같이 넣어서 아까 제가 섞어서 비벼 먹어봤거든요.
네.
그러니까 약간 좀 적당하게 먹을 수 있는 요 정도 간이 되었다. 자, 그러면 요 집에서 한 번 더 가면은 꼭 먹어야 할 메뉴 하나씩 뽑아봅시다.
네.
네. 저는 낙지 파전이요.
낙지 파전을 선택하겠습니다.
낙지 파전 한 번씩은 먹어봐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음, 낙지 파전.
어... 네.
네, 낙지 파전 꼭 먹어봐라. 자, 그럼 이렇게 어마어마한 낙지파전과 대결을 할 두 번째 식당이 바로 국수집인데, 이게 사실 근데 언뜻 봐서는 낙지집이랑 국수집이랑 이게 대결이 됩니까?
대결이 될 수 있죠.
그 정도로 이렇게 대결이 될 만한 국수집이니까 이게 나왔겠죠. 이 이름이 진리국수인데, 아, 이 국수는 이 집이 진리다.
여기가 굉장히 유명하더라고요. 뭘로 유명하냐면은 국수 육수가 만능 육수 포장 일 리터 네, 따로 팔더라고요.
아, 네. 어, 육수만 따로 팔더라고요. 네네네.
이게 그러니까 거기 주부들 많잖아요. 장유 거기에. 거기서 엄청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
요걸로 이제 된장찌개 끓여도 되고 뭐 다른 거 할 때도 써도 된다. 이 육수 맛을 저희가 따로 봤잖아요. 이 컵에다가 탁 먹어보니까 저는 요거 딱 먹자마자 그 유명한 대동 할매국수 아시죠?
네.
김해에서 아주 유명한 국수집. 그 향이 좀 진하게 났습니다. 여기 다음에 혼자 가면은 바 테이블에 딱 앉아가지고 혼자 국수 딱 때리면서 바로 앞이 대청천이에요. 대청천에서 물놀이 하시는 분들이 물놀이 하는 것들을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쫙 국수 때릴 수 있는 좋습니다. 요 집은 저희가 이제 멸치국수, 김치국수, 열무국수, 비빔국수 이렇게 네 가지 국수가 있었는데 저희가 다 먹어봤거든요.
네. 열무국수가 근데 맛있었어요. 그 열무 자체가 좀 맛있더라고요, 그냥.
네. 열무국수가 좀 특이하게 나왔잖아요. 네. 국수는 면을 다 따로 삶아가지고 데코해서 내주는데 열무국수만 따로 양은 냄비에 열무국수 국물이랑 살얼음, 그 다음에 그 열무김치를 자르지도 않은 세 포기 정도 나오던데, 그거를 이렇게 가위로 저희가 직접 잘라서 면이 나오면 거기에다가 탁 부어가지고 먹는 형식이잖아요. 순위를 한번 매겨보세요. 이게 가면 다음에 가면은 뭐 드시겠습니까?
저는 멸치국수를 처음 찾을 것 같고요.
멸치국수.
예.
멸치국수 이유는요?
제일 무난하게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멸치국수도 맛있었는데요. 저희 집이랑 대동할매국수가 더 가깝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열무국수를 먹으러는 여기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열무국수.
네.
아, 예, 저도 열무국수. 다음에 가면 열무국수 먹는 걸로. 요 집은 열무국수 맛집이다. 네. 자, 그러면 대망의 A조 투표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명꼰대 이 머선일님부터.
저는 진리국수를 선택하겠습니다.
아, 진리국수.
와, 왜, 왜요?
예. 아, 이 낙지볶음덮밥. 아, 저한테는 좀 매웠어요. 예.
아, 좀 안 자극적인 국수가 좋았다.
예.
그래서 가면 진리국수가 한 표. 자, 마차님은?
대청천을 놀러 온다고 하면은 좀 그래도 계곡을 한번 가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겨울에 놀러 오면요.
그러면은 이제 계곡이랑 좀 겨울에 놀러 오면 국수 먹어야죠. <laughs> 그 어쨌든 간에 그래서 한 번쯤 이제 계곡 오시면은 좀 착한 낙지 네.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낙지파전이라는 게 좀 신선했고 저는 처음 보는 거고 맛있었습니다. 네.
음, 저도 만약에 오면은 물놀이 쫙 하고 나면은 출출해지잖아요. 착한 낙지 가가지고 낙지 파전 시켜가지고 막걸리 한 잔 쫙 이렇게 먹으면서 이렇게 거기서 약간 좀 피로도 좀 풀고 이렇게 하루를 좀 즐기면 좋지 않겠나 싶어서 저도 그러면 착한 낙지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자, 그러면 A조는 착한 낙지가 결승 진출합니다. 박수! 자, B조에는 밀면집과 피자집인데 영상부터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B조는 장유 윤가네 밀면 대 피제리아 안티코라는 이름도 특이한 피자집인데 우리 장유 윤가네 밀면부터 한번 얘기해 볼까요?
아, 여기는 조금 뭐라 해야 되지? culture shock를 받았습니다.
아, 뭐죠?
일단 처음으로 그 육수, 육수가 보통 이제 밀면집 가면은 그 온육수가 그 곰탕 뽀얀, 예, 예.
온육수 주잖아요. 주전자에 이렇게.
근데 여기는 그런 그게 아니고 그 야채 육수로 만들어가지고 그 육수가 맑은, 예, 그런, 예, 그런 육수였고요.
네, 맑은 육수. 음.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계란.
아, 구운 계란. 근데 이 집은 계란을 따로 팔지 않습니다, 여러분. 안 팔고 그냥 이렇게 밀면에만 하나 통째로 다 넣어주신다고 해서 왜 한 개를 다 넣어주시냐 물어봤는데 요즘에 물가가 많이 올랐잖아요.
네.
그게 밀면 가격이 소폭 상승할 때 상승시키는 것 자체가 사장님 자체가 이제 손님들한테 미안한 마음에 이거라도 좀 더 푸짐하게 내주자 해서 계란을 통째로 다 그냥 하나씩 다 준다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사장님의 마음이 느껴지네.
아, 그렇죠. 이게 이 집 저는 매력이 이 사장님이 되게 츤데레였습니다.
네.
다들 반대를 무릅쓰고 제가 시킨 메뉴가 하나 있거든요. 이 집에는 여러분 따뜻한 밀면이 있습니다. 이렇게 따뜻한 밀면을 주문하는 저를 두고 굳이 따뜻한 밀면을 드셔야 되겠습니까? 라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무릅쓰고 따뜻한 밀면을 시켰는데 따뜻한 밀면 어땠습니까?
아, 예, 저 괜찮았어요. 맛있었고, 예. 차갑게 나오면 속이 놀라는 경우가 있는데, 저는 체온과 비슷한 온도로 나왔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개인적으로는 네. 따뜻한 밀면 저는 좀 별로였고요.
아, 그래요?
그래요. 네, 하지만 사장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어르신들이 여기 많기 때문에 아. 따뜻한 거 원하시는 분들이 많다. 사장님의 좀 마음이 좀 느껴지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자, 그러면 여기서 하나 먹어야 될 거 다음에 가면 한 번 더 먹고 싶은 거 뽑아봅시다.
저는 여기서는 물밀면입니다.
물밀면 왜죠?
일단 저는 그 물밀면을 좋아해서.
아, 네. <laughs> 자, 그럼 무슨 일이군요.
어, 저는 따뜻한 밀면 먹겠습니다.
어, 따뜻한 밀면.
예.
저도 따뜻한 밀면 한 번 더 도전할 것 같습니다. 밀면 먹으러 굳이 이까지 갔는데 다른 데에서도 먹을 수 있는 이런 거 먹는 거보다는 야, 따뜻한 밀면 한번 내가 소개시켜 줄게 이렇게 데리고 가가지고 한 번쯤 먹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자, 다음은 피제리아 안티코. 이 안티들만 가는 곳인가요? 작두를 데려가라! 이게 이름이 약간 좀 이렇게 누가 봐도 피자집 같이 생겼는데, 그죠? 자, 여기 어떤 것들 있었습니까?
근데 이름이 이제 피제리아 안티코라잖아요. 이름이 때문에 그런가 모르겠는데 안에 인테리어가 굉장히 이제 앤틱 분위기로 꾸며져 있어가지고 이제 인스타에서 좀 핫한 그런 가게인 것 같더라고요.
이제 먹어본 게 플라워 모짜 피자, 그 다음에 crema di gamberi 파스타, 그 다음에 불고기 필라프, 요렇게 이제 세 가지를 격파해 봤는데요.
요건 파스타죠.
예.
플라워 모짜 피자. 이게 피자에 약간 모짜렐라 치즈와 방울토마토를 이용해서 약간 꽃 모양처럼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렇죠? 누가 봐도 이거는 인스타용입니다. <laughs> 그죠? 이게 근데 미국식 피자가 아니고 이탈리아 피자니까 화덕에 직접 구워서 나오기 때문에 그 화덕의 향을 느끼면서 먹을 수 있는 요런 피자. 저는 불고기 필라프. 보통 필라프 같은 경우는 약간 볶음밥 이런 거잖아요. 어디 가도 평범하게 먹을 수 있는 볶음밥인데, 아, 이 집은 그래도 볶음밥이 간이 기가 막히게 맞아가지고 저는 이 볶음밥이 감칠맛 느껴지고 그래서 배부른데도 계속 먹게 되던데요.
사장님이 볶음밥 장인이신가요?
아, 볶음밥 좋았습니다.
네. 네.
예. 이 파스타는 어땠습니까? 파스타?
저는 원래는 크림 파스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네. 근데 이거는 좀 약간 좀 매콤하게 해가지고 느끼한 걸 좀 잡아줘서 좀 계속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 저 피제리아 안티코에서 다음에 가면은 아. 먹을 메뉴. 자, 저는 필라프 먹겠습니다. 필라프가 제, 제일 입맛에 맞았어요.
저는 아까 얘기했듯이 파스타.
파스타. 아, 좋습니다. 머선일님은요?
저도 필라프 먹겠습니다.
필라프. 아, 예, 필라프가 두 표. 이 집 필라프 맛집이니까 다음에 가시면 피자를 드시든 파스타를 드시든 필라프 하나 정도 사이드로 이렇게 해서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장유 윤가네 밀면 대 피제리아 안티코 투표의 네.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저 머선일님부터 투표해 볼까요?
저는 피제리아 안티코를 선택하겠습니다.
어, 피제리아 안티코.
음.
예.
이유는요?
필라프가 맛있어서요.
아,
아, 필라프가
예.
필라프가 역시 밥파.
맛있어. 네.
자, 예.
자, 마짜님은요?
장유 윤가네 밀면으로 하겠습니다.
아, 윤가네 밀면.
만약에 제가 뭐 여자친구랑 데이트하러 가면 어디 가냐고 묻는다면은 피제리아로 가겠지만은 그럴 일이 없기 때문에.
네.
<laughs>
<laughs> 대청 계곡에 놀러 갈 일이 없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슬프네요. 사장님 두 분이 굉장히 좀 친절하시고, 네.
매력적이었어요, 사장님. 저는 저도 밀면집을 하겠습니다. 왜냐면 피제리아 안티코 맛있었는데 밀면집도 여기저기 많지만은 따뜻한 밀면이 참 개성이 있었고, 아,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좀 특별한 이런 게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장유 윤가네 밀면을 선택했고요. 자, 그러면 장유 윤가네 밀면 결승 진출 축하드립니다. 자, 여러분, 대망의 결승전. 우리 착한 낙지 대 장유 윤가네 밀면인데 결승전 투표를 하기 전에 자, 인터넷 댓글들 어떤 거 있었는지, 자, 착한 낙지 어떤 것들이 있었습니까?
사람이 많은 데는 이유가 있네요. 낙지도 맛있고 낙지 파전도 맛있어요. 밥이랑 콩나물이랑 비벼서 먹으니 한 그릇 뚝딱. 낙지 파전은 먹을까 고민했는데 먹길 잘했다고 하네요. 예. 겉바속촉이라 맛있었다고.
예, 겉바속촉 하려면 이제 짧은 시간 안에 잘 튀겨야 하거든요.
분석하지 말고, <laughs> 분석하지 말고. 자, 그러면은 우리 장유 윤가네 밀면은 어떤 댓글들이 있었나요?
신랑이 맛있다고 해서 방문했는데 육수도 양념도 good, 오쿠에서 만드시는 구운 달걀, 육수도 good, 친절도 good, 입소문 나서 대박 나시길.
자, 그러면 대망의 결승전 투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착한 낙지 대 장유 윤가네 밀면. 자, 결승전 투표를 해볼 텐데요. 우리 저 맞자님부터.
아까 처음에 A조 할 때 그 얘기를 했었죠.
네.
대청천 오면은 그래도 계곡 한번 가봐야 되지 않느냐 해서 이제 착한 낙지에다가 조금 이제 점수를 좀 높게 줬었는데 계곡 가산점 이제 끝났고요.
계곡. 아, 계곡 하나 끝났네요.
네. 그래서 계곡 가산점 빼고 식당 대 식당으로 평가를 하자면은 놀러 가서 먹을 만한 그런 집을 선택해서 착한 낙지로 하겠습니다.
네. 아, 착한 낙지.
네.
아, 착한 낙지 한 표.
저는 저는 착한 낙지
아, 착한 낙지. 이렇게 착한 낙지가 바로 금메달 확정이네요. 이유가 어떻게 됩니까?
매운 걸 감안하더라도 맛은 있었거든요, 진짜. 예, 그래서 이 음식을 먹으러 한 번은 가야 한다.
네, 저는 장유 윤가네 밀면을 한 표 던지려고 했습니다.
왜 그렇죠?
저는 이 식당도 좋았고요. 네. 마지막에 이 사장님께서 이렇게 우리가 유튜브로 이렇게 식당 홍보도 하고 다니고 하니까 그 안타까운 사연을 <laughs> 주셨거든요. 마음이 너무 아파가지고 난 이, 이런 우리 소상공인들과 조금 더 함께 하고 싶다. 물론 식당도, 식당이 일단 이거는 기본적으로 맛과 특별함 깔고 가고 그런데 조금 더 이렇게 힘을 실어 드리고 싶은 마음에 저는 장유 윤가네 밀면 한 표 드리면서 그래도 이 대 일로 착한 낙지가 금메달 축하합니다. 자, 대청천편 이제 이 편까지 녹화를 해봤는데 오늘 소감이 어떻습니까?
그 맛집도 맛집이지만은 아, 오늘 대청천 너무 좋더라고요.
예,
네.
아, 대청천 이게 태풍이 지나가고 나서 며칠 지났는데 물이 불어가지고 더 좋았어요.
아, 예.
이렇게 환경이 좋고 진짜 깨끗하고 이 도심에 또 하천이 있으니까 이게 꼭 계곡 가려면 어디 막 산골에 막 가야 되고 이런 그 고정관념 있잖아요. 그런 거 없이 이 도심 속에서도 이렇게 충분히 계곡을 즐기고 주변에 맛집들도 많으니까 김해 대청계곡으로 꼭 놀러 오셔가지고 저희 맛집 테이블 올림픽에서 소개시켜드린 식당도 한번 도장 한번 깨보시고 자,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아, 이거 보고 천세권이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사 오고 싶었다니까요. 아, 진짜 좋았어요 오늘. 자, 여기까지 그러면 김해에서 제일 가는 맛집을 찾아라 맛집
테이블!
올림픽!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